삼, 이, 일.
Bait.
조심해. 조심해.
오른쪽 갈 거예요.
Bait.
조심해.
넣고 나가요.
Bait.
회오리 그만 맞으세요. 돌아와요. 보세요.
조심해.
저항하세요, 회오리.
조심해.
오른쪽.
Bait.
조심해.
회오리. 끝차단. 넣고.
Bait.
회오리 보세요. 회오리 하나 더 와요. 왼쪽으로 살짝 붙고.
조심해.
회오리부터 피해요. 버프 안 받아도 되니까.
조심해.
왼쪽.
Bait.
조심해.
나가세요. 그냥. 넣고.
Bait.
회오리 보세요. 근데.
조심해.
홍고, 램드 빼고. 잘 나가요. 관문 쪽. 회오리 보세요. 근데 왼쪽.
Bait.
회오리 보세요. 회오리 피하고 해. 얘 날라오는 거 보고. 한 명 나가야 돼. 회오리 보세요. 날라와요. 그쪽 빨리 쳐. 찍어쳐. 가운데로 끌고 가. 넣어요. 피해. 회오리 피해. 회오리 피해. 근데! 아픈 타이밍이에요. 회오리 돌아온다. 회오리 돌아온다. 말했다. 클릭할 거임. 피 없는 사람 뭐 드셈 그냥. 휘량님 맞을 거고. 왼쪽 뚫쳐요. 내가 맞출게 이거. 일 줄 내가 맞춤. 맞췄음.
Bait.
한 명 나갈 준비하고. 이 줄 하단 끝 하단. 나가고 원딜. 넣어요. 열두 시.
Bait.
뚫쳐요 쫄. 회오리 봐, 회오리. 회오리 봐, 회오리. 한 명 나갈 준비해. 이어줄게, 잘해. 오른쪽.
Bait.
쫄 쳐요, 쫄. 램드 안 움직일 거임. 쫄 잡아, 쫄. 쫄만 찍어쳐. 아파요. 한 명 나가고, 쫄 쳐, 쫄. 휘량님 맵 열두 시 쪽으로 가, 램드. 님 말 타고 뛰어나가 있다, 그리고. 준비. 넣어요.
Bait.
뛰쳐나가. 피해, 회오리 피해. 램드 치지 마, 딜컷, 잠깐만. 선 보고, 선 보고. 어, 딜, 딜, 딜. 어서 왔고. 회오리 봐, 회오리, 회오리 봐, 회오리 봐. 회오리 피하고 뭉칠게, 회오리 피하고. 회오리 돌아온다, 봐. 한 점 뭉쳐. 앞으로 더 붙어, 원딜. 잠깐만 붙어, 잠깐만.
Bait.
오케이. 많이 빠져야 돼, 선 봐. 선 봐, 선 봐. 말했다. 회오리랑 선 봐. 나갈 준비.
대상자 각도 벌려. 휘량님 쭉 빼, 뒤로. 블러드. 회오리 봐, 회오리. 물약 먹고. 멀리 나갔다 와. 본진 근처 깔지 말고.
Bait.
넉백 봐. 세모징 머리 쪽으로 와, 다. 세모징 머리 쪽으로 와. 안 갇히게. 일로 나와. 선 버프 받고. 저항만에 있대, 저항만에 있대. 쫄 이감, 쫄 이감 뒤에. 우르설 걸기로 하는 사람 걸어주고. 넉백 봐, 넉백 봐, 아파. 한 명 나가야 돼. 셀렉 일어날 준비해. 전부 찍어줄 테니까. 일어나도 돼. 밀어, 밀어, 쫄 밀어, 쫄 밀어, 멀리. 쫄 멀리 밀어. 움직이지 마, 냄드. 냄드만 쳐, 냄드만 쳐. 쫄 건들지 마. 멀리 나가야 돼, 두 명. 두 명 나가, 두 명 나가. 으.